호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Starter 2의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 오늘 이제 유닛 13 되겠고요. 핵심 문장 Close the window. 자, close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는 동작이 되겠죠. 뒤에 창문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창문을 close, 닫는다. 근데 뭔가 이제 사람이 없어요. 그죠? 뭔가 좀 단순해졌죠. 이 메시지 얘한테 이제 힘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사한테 뭔가 힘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close, 닫아라. 이런 이제 뉘앙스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명령문이라고요. 근데 방금처럼 창문을 닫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긍정 명령이고 부정은 뭐뭐 하지 마! 이런 것들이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이 부정 명령문이 됩니다. 그래서 명령문 imperatives라고 하는데 positive 한 거고 negative 있죠. 그죠? 긍정과 부정. 자, 이게 positiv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작부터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아는 것처럼 sit down, 앉아, clean your room. 그래서 너 방을 청소해라. <laughs> 저도 제 아이들한테 <laughs> 하는 말이네요. <laughs> Wash your hands. 손 씻어라. Drink water. 물 마셔라. Close your eyes. 저희는 이제 밤에 애들이 자기 전에 저는 명상을 시키거든요. 뭐 꿀벌 명상 등등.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원칙적으로 명령이라는 것은 내 앞에 있는 누군가한테 너 이거 해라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 사실은 you가 있는데, 그쵸? 요거를 이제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동작을 썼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조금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고요. 만약에 you sit down 뭐 이런 건데 부정하려고 하면 don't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you를 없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don't touch, 안 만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Don't run, 안 뛴다는 거죠. Don't go, 안 가는 거죠. Don't swim, 수영 안 하는 거예요. Don't eat, 안 먹는다는 거죠. 이와 같이 부정은 보통 이런 핵심은 앞에 이렇게 온다 라고 하시고 뒤에 거 이렇게 붙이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정할 때는 앞에다가 don't 붙이는 거 되게 간단하다는 거. 이 원리를 이해하면 사실은 외울 것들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볼 때 역시 이거 사진을 보고 그림을 보고 아이들이 이렇게 따라 읽는다든지 매치하도록 한다든지 이런 것도 혹은 요거를 한번 말해보게 한다든지 재밌어요. 그래서 보고 close the window, 그렇죠? 그리고 do your homework, 너 숙제해라. 제 모습은 아닌데. <laughs> 그리고 부정일 때는 앞에 don't 붙이면 된다라는 거. Don't throw the ball. 그래서 던지지 마라. 그다음에 그 공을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확실히 이런 언어 기능들은 이 그림을 보고 이렇게 말해보게 한다든지 읽어보게 하는 것들은 되게 조금 그냥 문장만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이 그러죠. 예, 만약 가르치기 전이었다면 명령문에 주어가 없나요? 아니, 머리부터 그린다면서요. 네, 어때요? 그쵸? 앞에 있는 사람한테 그냥 메시지 전달하는 거니까 생략을 하고 그냥 동작부터 이렇게 시작을 한다. 그 이제 간결하게 메시지 전달할 수 있으니까 굳이 떠올리려고 한다면 앞에 you가 있다고 생각해라 라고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긍정 명령문 뭐뭐 해라 라는 것은, 그쵸? 그냥 앞에 동사의 원형 일반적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면 되고요. 부정 같은 경우에는 don't 붙이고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 이런 식으로 하면 간단하게 이제 명령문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명령문의 형태는 굉장히 간단하다. 앞에 you가 있다가 없어진 거다라고 이해시키면 굉장히 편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닛 13 마무리됐고요. 다음 시간에 유닛 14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후짱!